삼성 창업주 이병철 회장이 밝힌 가난한 사람들의 밤 습관 다섯 가지. 이병철 회장은 말했다. 가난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밤에 드러난다. 그들이 매일 밤 반복하는 한심한 습관 다섯 가지. 술자리에 모여 남 탓, 세상 탓만 하며 하루를 보낸다. 책 한 줄, 신문 한 장 읽지 않는다. 배움을 멈춘 지 오래다. 내일을 위한 준비 따윈 없다. 아무렇게나 먹고 잔다. 반성도 감사도 없다. 하루를 그냥 흘려보낸다. 입버릇처럼 내일부터 열심히 해야지 하며 미룬다. 쇼펜하우어도 이 본질을 꿰뚫어 봤다. 인간의 진면목은 먹고 살기 바쁜 낮이 아니라 온전히 자유로운 밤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있다. 이병철이 지적한 저 습관들을 봐라. 전부 현실을 회피하고 남 탓만 하며 게으름 피우는 패배자들의 전형적인 특징 아닌가. 내일부터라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. 내일은 영원히 오지 않는다. 미루는 순간 평생 미루게 된다. 지금 당장 오늘 밤부터 바뀌지 않으면 내 인생은 죽을 때까지 그 모양 그 꼴로 가난하게 끝날 것이다. 정신 차려라. 성공은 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.